어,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을 거지만 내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이렇게 보면은 지금 탱커, 아니, 탱커의 아이템들이 음, 이렇게 체력이 백씩 거의 올라갔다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진짜 어메이징한 거는 저기 밤의 불씨가 원래 천백 원이었는데 백 원이 싸졌다고. 그래서 내가 탱커 잘 안 하는데 오늘 한번 해봤는데 그냥 에이, 개사기 됐어. 그냥 원딜들 다 접게 생겼어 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챔프는 요 물렁물렁 자크 뚜뚜루빠. 룬은 나는 요렇게 한번 들어봤어. 내 룬이 정답은 아니야. 음, 여기는 골드 일 정도의 플레 구간, 골드 일, 이 마의 구간이지. 오케이, 만만하 더 먹고 오면서 이제 레드 한번 먹어주고 선 W를 찍는 게 좀 좋더라고. 나는 자크 많이 안 해봤단 말이지. 하지만 굉장히 사기가 됐단 말이야. 이렇게 젤리를 먹어주면 먹어줄수록 재사용 시간이 줄어들어. W가. 개사기지. 좀 좋아. jungling 굉장히 빨라. 지금 미드 지금 요렇게 마의 동선 요거 칼날부리까지 먹어주면 삼 렙이 되기 때문에 한번 들려보자고. 과연 이 자크로도 삼 렙갱이 가능한지 내가 한번 시도를 해봤다고. 자, 여러분들 생각에는 지금 잡을 것 같아, 못 잡을 것 같아? 나는 어 잡을 것 같아. 지금 제가 E 써버렸어. 나이스, 간다 이.
뚜뚜빠.
아, 못 맞춰서 플래시 써줬는데 Q 맞춰주면서 이렇게 스턴 걸어주고 잡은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이게 바로 자크. 어, 이게 되네. 어, 이 뭐야, 이 곰탱이와 근육쟁이 둘이 지금 같이 왔어. 이게 수준이 왜 이렇게 높지? 어, 갑자기 왜 top이 내려올까요? 오케이, 이망이 저렇게 내려온 거 내가 위에 거는 못 먹을 것 같으니까 바이게 먹어주면서 bottom 한번 들려보자고. 오케이, E로 뚜뚜루빠 해주면서 Q 맞춰주고 둘이 같이 때려버리면 이렇게 스턴 박아줬는데, 아, 저거 잡나? 아, 못 잡았어. 아쉽다, 젤리몽. 뚜뚜루빠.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잡았으면 완벽한데. 어, 우리 마오카이 이 대일 드리블 해주나? 어, 골드의 너구리인가? 아, 그냥 마오카이. 오케이, 마리. 자, 나는 미드 한 번 더 가서 요네 멘탈을 부셔버리겠다고. 이거 못 잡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일단 가겠다고. Q 맞춰주면서 어, 나이스. 이거 잡았다고. 이게 바로 나라고. 볼리베어, 너는 늘 항상 한 발 늦는다고. 이게 바로 너와 나의 차이라고. 곰탱이 자식. 에? 이 골드 구간에서 솔랭 이기려면 음, jungling보다는 갱갱갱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그러면 상대방 멘탈이 터진다고. 하지만 이렇게 해줘도 이따가 우리 미드가 솔로 킬을 딸 것 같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고.
자, 이렇게 바위게 먹어주면서 미드 한번 동선 더 찔러보는 거지. 미드 계속 가는 거야. 이 라인은 한 라인만 파면은 거의 한 애가 멘탈이 나가버리지. 자, 또 죽입니다. 이 써주면서 뚜두루빠 해주면서 테카리. 자, 이러면 거의 요네가 이제 탈주까지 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는 골드 일 구간이라서 다들 플래티넘을 굉장히 지금 가고 싶어 해서 포기하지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또 가, 또 가, 또 갈 거야. 또 도가 뚜두루빠 죽방 한 대 쳐주고 스턴 먹어준 다음에 궁 써주면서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제드야 따라와야지 따라와야지. 너 왜 안 따라와? 야, 이거 따라와야 되는 거야. 그래 옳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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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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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제드 어디가. 빨리 와 제발. 빨리 와줘 제발. 형님 빨리 와주세요. 예 그래 빨리 와야지. 빨리 왔어야지. 젤리 두 개 떨어졌으니까 두 개 먹어주면서 자연스럽게 피해주고 있어주면서. 그래 이거란 말이야. 제드야 네가 진작 왔으면 나 이렇게 안 죽잖아. 야야 나 패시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드 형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거기서 와리가리 치지 말고 살려달라고요. 이, 아, 나는 몇 번을 가주는데 이 개, 이 자식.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고. 뭐야 이 문어 대가리, 이 문어 자식. 내가 바위게 먹는데 왜 까부는 거야. 지금 탱커한테 까불어도 되겠네. 나는 도망가야겠다. 옆에 친구가 있었구나. 나는 몰랐지. 자, 자연스럽게 밑에 돌거북까지 먹어주면서 위캠프 밟아주면서 미드를 한 번 더 간다. 네가 나를 배신했어도 제드야 나는 너를 배신하지 않겠다. 다시 이로 또 들어빠 해주면서 Q 맞춰주면서 요네는 지금 계속 내가 와서 짜증나 미쳐버리겠는 거지. 대가리가 돌아버리겠는 거지. 그렇게 한다고. 자, 이제 제드야 일로 와줘야지. 내가 라인 싹 밀어 넣어줬잖아. 네가 이렇게 와줘서 이거 싸우면 되잖아. 이거 싸우면 된다고. 오라고 오라고 왜 해도 안 오냐고. 아, 어, 어, 이것 봐. 지금 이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어, 자야가 와도 이렇게 볼리베어 잡았잖아. 지금 제드가 그냥 나랑 같이 내려왔으면 됐단 말이지. 자, 미드를 내가 시팅해준 이유가 뭐야? 주도권을 잡고 정글이랑 같이 돌아다니자고 한 건데 저렇게 플레이하면 나는 굉장히 화가 난다고. 하지만 멘탈 잡고 이렇게 threesome 해주면서 자크는 이 threesome이 잘 된단 말이지. W가 양쪽으로 맞아서 요런 식으로 jungling 해주면서 계속 한단 말이지. 자, 여러분들은 어, 미드를 할 때 정글이 풀어주면 정글이랑 같이 돌아다니라고. 그러면 게임 이기기가 훨씬 쉽단 말이지.
자, 이 미드에서 세 명이 다이브를 하고 있어. 좋아, 제드 잘 빨았어, 잘 빨았어. 여기서 좋아해 주면서 궁 써 주면서 여기서 볼리베어만 자꾸 빠지게 강타 박아주면서 개까비. 이거 너무 아깝단 말이지, 저 곰탱이 새끼. 하지만 나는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다시 들어가. 여기서 스턴 걸어주면서 센스 있게 잡아주고 세트까지 마무리 내가 해버리겠다고. 자, 자크 지금 너무 좋다고. 지금 내가 하는 플레이만 봐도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 나는 자크의 숙련도가 굉장히 없다고. 자크는 거의 다섯 판도 안 해봤는데 지금 요렇게 하는 거 보면 자크가 챔프가 좋다는 거야. 내가 좋은 게 아니야. 야, 곰탱이 자식, 아까의 복수를 하러 내가 왔다. 우리 뚱땡이들끼리 한번 싸워보자고. 마오카이 come on baby. Yo, 일로 와서 같이 대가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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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죽방 한 대 쳐주면서 W 플래시 쓰면서 W로 아주 젤리를 터트려서 죽여버렸쥬. 오케이, 태블만 가고 이 코러는 워모그. 이 자크는 워모그가 필수라고. 자, W는 세 개만 찍고 E는 다섯 개까지 마스터해주면서 합류해주라고. 우와, 이 사정거리 말도 안 되는 이 E의 사정거리 굉장히 좋은 것 같다고. 자, 볼리베어 컷해줬으니까 다시 E 돌았으니까 들어가 주면서 오, 홀리 쉣. 세트가 개뽀록이 터졌다고. 내 E를 끊어버렸다고. 이건 내 E가 들어갔으면 이기는 한타였는데 어, 세트가 뽀록이 터져가지고 내가 죽었다고. 저게 뽀록이 아니라면 저 친구는 너무 잘하는 거라고. 괜찮아, 괜찮아. 어, 나도 살짝 제드 정치 한번 해주고, 어, 어, 서폿이 나를 도와주니까. 오케이, 바리. 자, 여기서 벨코즈가 지금 앞에 나와서 까불까불거리고 있는데 이로 다시 한번 가서 또 들어빠. 오, 존녀가 있었지만 큐세트한테 묻혀주고 카이사 평타 쳐주면서 스턴 걸어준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W 써주면서 강타 박아주면서 칠백 원 나이스 게이득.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궁 써주면서 젤리를 먹어줘, 젤리를 먹어줘. 이런 식으로 젤리를 먹어주면서 피를 채운 다음에 도망간다고. 이가 돌았으니까 다시 도망가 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크해주면 된다고. 자, 내가 들어가서 어그로 다 빼주고 시간 다 끌어주니까 우리 팀이 와서 마무리하는 그림. 이게 바로 탱커의 정석 플레이, 박정석. 오케이, 나이스. 이런 식으로 자크 플레이하고 바이게 먹어주고 바이게 먹혔으니까 집에 가서 이제 워모그 돈이 쌓였으니까 워모그 사주면서 이제 자크의 시대를 열어보자고. 나이스. 뭐야, 요네 이 자식이 지금 나를 죽이러 왔나? 너 혼자로는 부족해서 두 명을 데리고 왔네. 그럼 도망가야지. 와드 지워주면서 집을 찍어주고 또 들어봐.
오케이, 이코로 워모그 사주면서 이제 가주는 거지. 아, 내가 너무 지금 들떴던 것 같아. 이제 잠시 내려놓고 이렇게 이니시 다시 열어주고, 자크는 먼저 이니시 걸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런 식으로 내가 먼저 이니시를 거는 거야. 나이스. 나 자크한테는 절대 도망가지 못하고 또 자크도 너무 잘 도망가지. 이렇게 둘이 스턴 잠깐 넣어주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E 써주고 넘어가고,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잡았네. 아, sorry man. 죄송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시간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었다. 근데 어, 또 졌다. 오케이. 자야의 갑자기 정치가 시작이 되었다. 흔한 솔랭의 모습이다. 지금 굉장히 싸워. 끝까지 싸워. 어, 이 친구들은 어, 싸움을 어, 멈추는 걸 못해. 이 롤에서 캐릭터로 싸워야 하는데 채팅으로 싸우지. 내가 괜찮아요, 이깁니다, 우리 채팅 치지 말죠 라고 나는 팀원들을 지금 달래고 있다고. 서렌까지 나와버렸다고. 자, 이런 게임 흔한 일이야. 흔한 일이지만 이런 게임도 이기려면 나 혼자 멘탈 잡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채팅 안 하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죠? 실력 문제인데. 너는 그럼 그렇게 실력이 좋으면은 챌린저를 갔어야지 왜 여기 골드에 남아있는 거야? 자, 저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문어 대가리 집 가는 거 끊어주면서 이렇게 터쳐주고 카이사를 따라가는 거지. 자, 자크는 체력이 많아질수록 덩치가 커진다고. 그러면 저렇게 원거리 딜러 같은 경우 이 등치에 쫄아버려서 도망갈 수 있다고. 자, 그리고 용을 쳐주면서 지금 한 명이 없으니까 싸움을 만들어주는 거라고. 이런 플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자, 세트 자식 끌어들임, 볼베도 끌어들임, 엉덩이 실룩실룩거리면서 도망가는 볼리베어. 여기서 세트한테 Q 맞춰주면서 카이사 죽탱이 때려주면서 모아주고 궁 써주면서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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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bounce bounce. 그대가 돌아서면 앞심장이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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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킬까봐 겁나 붙이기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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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워모그를 깠기 때문에 체력이 벌써 풀피라고. 여기서 요네가 스킬 빠지면 이로 도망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나를 잡지 못하겠지, 못 잡겠지. 이런 식으로 자크 해주면 되는데 어 플래시를 쓰고 들어왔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죽어버리는 거지. 다시 가보시나? 가줍시다. 뭐야, 나 살아있었어? 아, 살아있었네. 그럼 또 이를 썼으면 살았을 수도 있었겠네. 자크는 끝까지 봐주길 바랍니다. 에, 그만 좀 싸워. 그만 좀 싸우라고. 이 자식아, 언제까지 싸우려고. 이런 애들 데리고 이겨주면 굉장히 억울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겨야 돼. 그래야 나는 영상으로 올릴 수 있단 말이야, 이 자식아. 음, 아, 그래 그래. 우리 자야. 닉네임부터가 과학이다야. 너는 진짜 과학. 예. 닉네임은 역시 거짓말을 하지 않지. 과학자. Yes sir. 와, 게임을 저렇게 잘 아는 분이 왜 여기 뛰어 있을지 궁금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올렸으니까 댓글로 누가 잘못했는지 판단을 한번 해주시면 아주 고맙겠다고. 제드 나이스. 자, 세트랑 벨코즈가 지금 내 블루를 훔쳐먹고 있는데, 자, 우리 다같이 한번 잡으러 가자고. 자야, 제드, come on baby. 이 세트가 지금 두꺼비를 먹고 있다고. 이 두꺼비 같은 자식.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젤리 발설해 주면서, 자, 이가 이제 도니까 어이쿠, 이런 식으로 airborne 띄워주면서 다구를 해버리는 거지. 음흠. 세트가 정말 바보같이 지금 무리를 하고 있어. 요네, 요네도 죽여줍시다. 여기로 다시 돌아가겠지. 바운스에서 칠백 원 바운스 테카리. 예. 자, 여기서 벨코즈도 한번 봅시다. 사정거리 개질이쥬. 여기서 핑와 지어주면서 끌어들여 끌어들여. 볼리베어 나 죽여봐 죽여봐. 너는 나를 죽일 수가 없지. 나는 젤리가 있거든. 벨코즈까지 봐주면서 여기서 카이사는 너무 센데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이. 자, 이런 식으로 무리하면 안 된다는 걸 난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거라고. 여러분들 킬 먹고 이런 식으로 무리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자크는 그래도 된다고. 그러랬다가 그러지 말랬다가 나도 지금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무리하지 말라는 소리지. 제드 나이스. 저거 존냐 없다. 그래, 그런 플레이를 아까 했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해줘서 너무 고맙단 말이지. 자, 미드에서 지금 굉장한 싸움이 났어. 자, 지금 이 싸움을 보면 우리 탱커들은 살아있어. 우리 원딜들이 지금 굉장히 불쌍하단 말이야. 탱커들은 지금 단단한데 우리 원딜들이 못 잡아. 저런 식으로 아무리 때려도 안 잡힌단 말이야. 아이고, 우리 원딜도 죽고 상대 원딜도 죽고 뚱땡이들끼리 싸우니까 굉장히 지금 재미가 <laughs> 더럽게 있단 말이지. 지금 계속 있어요. 이런 식으로 뚱땡이의 메타를 만들어 버렸지. 자, 근데 이 뚱땡이들은 타워 치는 게 굉장히 느리단 말이야. 요게 굉장한 단점이란 말이지. 자, 벨코즈 또 내 거를 탐내고 있었어. 너는 그만 좀 탐내야겠어. 다리도 많은 자식이 남의 걸 왜 이렇게 탐을 내는 거야?
자, 이제 다시 용 쳐주면서 다시 끌어들임 하면서 싸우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또 한 명이 없잖아. 그러니까 또 싸우면 된단 말이지. 자, 각 너무 좋아. 각 너무 좋아. 오케이. 두 명 다 바운스로 띄워주고 카이사 따라가면서 나 지금 피 보이지? 덩치 보이지? 내 덩치 보이지? 나 무섭지? 나 무섭지? 나이스. 카이사는 나한테 안 되지. 자, 볼리베어 요네 둘이 지금 적팀에서 가장 잘 컸는데 오케이, 빠레 바운스 띄워주고 볼리베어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자고. 음, 나무와 젤리의 만남, 나무와 곰탱이와 젤리의 만남, 완벽한 세 명의 조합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싸우는 건지 서로 마사지를 해주는 건지, 어, 마오카이는 심지어 지금 싸우다가 채팅까지 치고 있다고. 싸우면서 채팅 치는 경우는 <laughs> 처음 본다고. 지금 이게 뭐야? 이 지금 서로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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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지. 마사지. 아, 이거 라이엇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버프 너무 시킨 거 아니야? 이거 완전히 그냥 탱커 메타 만들어버린 거 아니냐고. 어우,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이거 라이엇 문제 있다고. 내가 봤을 때 원딜러 분들 게임 다 접을 것 같아. 원딜 하다가 탱커로 옮길 것 같다고. 특히나 막 지금 원딜로 유명한 유튜버 분들, 어, 스트리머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이 굉장히 하소연을 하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고.
자, 또 시작해볼까?
어, 나도 원래 탱커를 좀 안 하는 스타일인데 굉장히 좋아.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이제부터는 이니시 막 걸어주면 될 것 같아. 못 잡아. 어, 카이사도 굉장히 잘 컸는데 지금 나를 못 잡고 있단 말이야. 못 잡아. 어, 탱커의 메타라는 거지. 이 자크가 지금 근데 그 탱커 중에서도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 어, 젤리 먹어주면서 계속 피흡이 되니까 굉장히 좋은 느낌이 든다. 또 이거 봐. 지금 탱커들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다른 애들 다 죽었는데 탱커만 남아서. 어, 이거 잡지마 잡지마. 아우, 징그러 징그러. 징그럽다. 저 곰탱이 자식. 저 곰탱이 자식도 탱템을 너무 많이 가가지고 굉장히 징그럽다. 예.
어이, 내 속에다 붙였군.
자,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되는데, 자, 이 문어 대가리 자식 데카리를 깨주시겠어? 어, 포탑 안 아파? 포탑 안 아파? 음, 포탑 절대 안 아프쥬. 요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피가 달지를 않아. 음, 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너무 강하다고. 어, 저 뚱땡이는 좀 때리기도 싫은데 그래도 죽여야 이기기 때문에 한번 때려보자고. 어, 얘 때리는 것보다 난 카이사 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카이사한테 표적 변경해서 들어가 주라고. 난 패시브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가서 죽어주고 우리 팀이 마무리.
예. Yeah. 어, 나 살려주고 궁 써주면서 요네랑 세트랑 같이 놀아주면 된다고. 아, 이거는 너무 내가 무리했다고. 우리 근데 마오카이는 뚱돼지기 때문에 아유 지금 안 죽는다고. 저 징글징글하다고. 그냥 막 들어가서 싸워도 지금 안 죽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 내가 지금 탱커를 직접 해본 이상 어, 지금 솔랭을 빠르게 점수를 올리려면 빨리 탱커를 해서 올리는 걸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고. 이 자식들이 지금 미친 거지. 들어가서 써주면서 <laughs> 저렇게 카이사 그냥 대가리 한 방에 터지지. 음, 탱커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완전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탱커를 활용하면 된다. 근데 특히나 그 중에서도 자크가 굉장히 좋은 것 같다. 요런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싶었다. 요런 식으로 지금 하면 좋다고요. 자, 라이엇이 뚱땡이 메타를 만들어주고 탱템 버프 안 해준 이유를 알겠다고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이거 하면서 <laughs> 느낀다고. 아무튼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앞으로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 많이 올리겠다고. 고생했다고. 롤팬더였다고.